지금 새끼들이 트랙터 밑으로 좀 소리가 들리거든요.
정말 이곳에 강아지가 있는 걸까요?
어떡해.
세상에, 트랙터 밑에 태어난 지 얼마 안 돼 보이는 새끼 다섯 마리가 있었습니다. 아픈 몸으로 새끼를 낳고 돌보고 있었던 흰둥이. 엄마가 아픈지 모르는 새끼들은 젖달라고 야단이네요. 현재 기온 무려 삼십사 도, 개들은 사람보다 더위에 취약한데요. 그럼에도 흰둥이 녀석 새끼들을 지극정성으로 챙겨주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새끼를 돌본 후 자리에서 일어난 흰둥이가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바로 녀석의 은신처. 악조건 속에서 육아를 하려니 얼마나 힘이 들까요? 아, 짜내라.
새끼들한테 젖도 먹이고 지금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뜨거운 날씨에 지금 너무 지쳐 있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놓으면은 지금 새끼를 보러 왔다 갔다 하니까 지나가다가 마시지 않을까.
목이 말랐는지 곧장 물을 마시러 나왔습니다. 며칠째 밥도 먹으러 오지 않았는데 굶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스러운데요.
흰둥아 간식, 간식, 간식 먹자. 간식, 간식 먹어. 간식, 간식 먹어. 간식. 먹어봐. 거쪽에 있으니까. 흰둥아 간식.
오 년째 밥을 챙겨준 가족들도 경계를 한다는 녀석. 처음 본 제작진 앞에서는 간식도 마다하네요. 새끼를 돌보려면 잘 먹어야 할 텐데.
아, 지금 위험해 보이는데. 밥 먹은 건가?
기력이 없어 보이는 흰둥이를 위해 평소 가족들이 챙겨줬다는 캔사료를 준비해간 제작진. 맛있게 먹고 기운 좀 차렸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새끼를 살피러 갔는데요.
아, 흰둥이가 있어요. 있어요.
어느 틈에 왔는지 흰둥이가 새끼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지금 먹는, 먹는 게 없을 텐데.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 지쳐 보이는 흰둥이. 다음날 아침, 다시 찾은 농장.
야, 먹었, 먹었어요, 먹었어. 먹었어요.
야, 밥그릇이 깨끗한데요. 제작진이 사라지자 바로 밥을 먹으러 나오는 녀석. 배가 고팠다는 건데 집까지 찾아올 힘도 없었던 걸까요?
어, 너무 날 것 같아.
아이고, 씨.
오 년간 밥을 챙겨줬어도 흰둥이가 어떻게 사는지 보는 건 이번이 처음.
그냥 혼자 저렇게 있으니까 너무, 너무 불쌍해.
빠져나온 장기도 카메라를 통해 자세히 보게 된 가족들.
아유, 저 뒤에 봐라.
어.
아이고, 저 엉덩이 봐라. 썩어가지고 저러니까 냄새가 나는 거지. 엉덩이가 지금 저만큼 많이 물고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너무 지쳐 보인다. 이렇게까지 그런 게 활력이 없진 않았었거든요. 어? 어, 새끼 아니에요?
새끼, 새끼 여기 한 마리 있는데요.
새끼 있네. 네 마리, 다섯 마리야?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네.
아,
까만 것까지. 도대체 어디 가서 네가 밥을 먹고 야들을 키웠냐. 며칠 안 왔는데.
아, 너무 안쓰럽다.
아, 대단하다. 대단하다.
새끼 때문에 이거 모았다. 이제.
저 먹이는 거 봐.
얘는 새끼 작다. 이렇게 못 먹었는갑다.
그래도 약간 애들은 그래도 건강해 보이잖아.
영상 보니까 어떠세요, 어머니?
아, 너무 안 됐어요.
아, 난 너무 진짜 충격입니다.
너무 안.
나 이만큼 이런 줄 몰랐었어요, 정말. 얘 몸만 그런 줄 알았죠. 뭐 이렇게 새끼까지 낳아가지고 키울 줄 몰랐죠.
힘든 병을 겪었던 사례씨. 흰둥이가 얼마나 힘들지 알기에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응? 근데 저는 좀 아픈 거에 대해서는 좀 잘 알거든요. 제가 몸이 안 좋으니까 아프면 어떻다라는 거를 잘 아는데 그 상황에서 그렇게 한다는 거는 저는 생각, 상상도 못 하겠어요. 아, 그런 거 보면 너무 좀 불쌍해요.
위급해 보이는 흰둥이의 상태.
이 와중에 새끼까지 돌보며 점점 수척해져 가고 있는데요. 구조가 시급해 보입니다. 흰둥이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한달음에 달려온 동물 구조팀. 세나개에 든든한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영덕까지 또 이렇게 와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구조가 지체될수록 흰둥이의 건강은 더욱 악화될 터. 녀석의 안식처 주변을 꼼꼼히 살펴보면서 구조작전을 세워보는데요.
애기들이 요만해. 두 마리. 에이, 쟤 눈 뜨고 있는 거 봐.
응?
아, 아직 한 달 조금 안 됐을 것 같네. 이 주, 이 주 좀 넘고 한 달 조금 안 됐겠네.
아이고. 진짜 애기네.
네. 이제 막 눈 떴네.
어미가 지금 포유 단계라서 아무래도 먹이 활동이 많이 필요로 한 시기라서 이 근처 반경 내에 새끼들 있는 주변으로 포획틀을 치고 맛있는 먹이를 두고 하면 충분히 어미를 나오게 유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설쌤도 걱정이 한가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영상을 좀 보니까 이게 출산하면서 뭐 질탈일지 자궁탈일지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네.
그 잘못 감염되면 안쪽에도 문제 생길 수 있고 해서 먼저 구조 시작하시고 저도 빨리 여기 일 끝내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최대한 그 구조 성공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빠르고 안전하게 구조하는 것이 관건. 서둘러 포획틀 설치에 들어갔는데요. 다년간 경험으로 순식간에 포획틀 완성! 구조가 시작된다는 소식을 듣고 모녀도 농원을 찾았습니다. 오 년 넘게 떠돌이로 살았던 흰둥이. 길고 고단했을 길 생활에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까요?
근데 냄새 맡고 왔으면 좋겠다.
흰둥이가 이 고기 먹고 힘을 좀 냈으면 좋겠다.
오늘 구조가 된다고 하면 어머님이 챙겨주시는 마지막 밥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어, 진짜.
예. 이때는 마지막 단어가 참 좋습니다.
그러게요. 정말 마지막으로 주는 밥이면 좋겠네요. 간절함을 담아 구운 삼겹살을 포획틀 안에 넣어주는데요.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흰둥이만 잘 들어가 주기만 하면 끝인데요.
경계 없어, 경계 없어. 바로 들어간다.
바로 들어갔어.
네? 벌써요? 방금 전 구조 준비를 마치고 철수한 제작진과 구조팀. 뒤이어 바로 흰둥이가 나타났습니다. 포획틀 앞에 멈춰서더니 두리번 주변을 살피는 녀석.
아무도 없는 것이 확인되자 포획틀 앞에 떨어뜨려 놓은 삼겹살을 맛보는데요. 그동안 구조는 시간과의 싸움이었거늘 흰둥이 이 녀석 고기 맛 한번 보더니 주저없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와, 다행이다. 진짜 배고팠나 보다.
들어갔어요, 지금?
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안에, 안에 있는데? 들어가서 눌러야 돼, 이제.
셋, 둘, 하나.
오케이, 갑시다.
포획틀 설치 단 삼 분 만에 구조 성공! 그 사이 고기 접시를 비우고 간식까지 허겁지겁 먹는 녀석.
지금 계속 먹고 있으니까 안 놀랬으니까 걸어갈게요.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정신없이 먹느라 사람들이 다가오는 줄도 모르네요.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엄마 강아지. 괜찮아. 오케이. 어, 먹어, 먹어. 야, 너 잡힌 다음에 먹, 저렇게 많이 먹는 애는 처음 보는데?
좀 전에 또 먹긴 먹었어.
그냥.
흰둥아,
지금 이 순간을 누구보다 기다렸을 엄마 영숙 씨와 딸 사래 씨.
흰둥아, 어, 어, 흰둥아,
오,
어, 반응하네.
아, 흰둥아, 아, 다행이다.
아는 척 하네.
어, 흰둥아,
저거 물 걷는 것도 안 먹네. 아유, 네 몰골이 이게 뭐고, 어?
흰둥아, 흰둥아 언니야.
니 이 밑에서 고생 많았다. 아이고.
어, 진짜 너무 다행이다. 흰둥아,
구조는 성공했지만 아직 큰 걱정이 남아있죠. 바로 녀석의 건강.
파리가 엄청 붙어 있어, 여기.
아휴.
바깥쪽 말고 안쪽, 안쪽에 뭐가
흰둥이 들어가자.
들어왔다.
가자. 오케이, 잘한다.
반항 없이 이동장에도 잘 들어가준 흰둥이. 흰둥이가 애지중지 돌보던 새끼들도 구조했는데요.
조그맣다, 진짜 조그맣다. 저, 이름이 제가 말씀드릴 때마다 오셔갖고 받아서 넣으세요.
어, 아, 네.
어머니, 어머니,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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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예쁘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뻐라. 아, 아, 진짜 흰둥이 닮았다. 그래도.
옳지. 마지막 한 마리.
뿅!
안녕. 아, 얘 너무 순하다.
아, 귀여워.
아, 얘 진짜 너무 순하네요. <laughs> 이거 보세요.
아, 그래, 너무 순해. <laughs> 얘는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새끼 다섯 마리에 수술이 필요해 보이는 흰둥이까지 결코 만만치 않을 검진과 치료 과정. 고맙게도 흰둥이 가족에게 도움을 주겠다는 병원을 찾았는데요.
흰둥아, 좀만 기다려 가자. 병원 갈 거야.
한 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은 포항. 서둘러 검사에 들어갔는데요. 우리 흰둥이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조의 기쁨도 잠시, 워낙 안 좋아 보이는 상태라 걱정이 앞섭니다.
어, 네, 일단은 자궁탈이 지금 제일 먼저 의심이 되기는 하고요. 아기 출산 이력을 고려를 했을 때.
일단 자궁 탈출증이 의심되는 상황.
애기 피 좀 받아주세요.
이어진 혈액검사. 그런데 갑자기 분주해진 의료진.
빈혈이 조금 심해서 아마 내일 당장에 이제 수술을 진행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는 할 것 같아요.
수혈이 필요할 정도로 빈혈이 심각하다는 흰둥이. 아픈 곳이 한 군데가 아니라니 이게 무슨 청천벽력인가요? 그 시각 새끼들의 건강에는 문제가 없을지 살펴봤는데요. 선생님 어떤가요? 아유.
네, 애기들도 사실 야생에서 바로 구조된 애들 치고는 지금 되게 좀 괜찮은 상태거든요. 예.
아, 다행히 새끼들은 다섯 마리 모두 건강하답니다. 흰둥이가 애쓴 보람이 있네요. 다음 날 흰둥이를 만나러 온 설쌤.
안녕하세요.
아, 예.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유, 네, 아유, 보통 밤에 온다고 들어가지고 그럼 내려가서 한 열두 시부터 밤새서 구조하자 이랬는데 미리 구조가 됐더라고요.
예, 반갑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어제 사진 보고 어, 이거 조금만 더 구조 늦었으면 많이 위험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들은 이 제작진 오기 전에 일 날까 봐, 일 날까 봐 걱정했어요.
수혈을 마치고 본격적인 검사가 시작됐습니다.
애가 지금 힘이 없어서 바- 아무 반응을 못 하는 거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심각한 빈혈까지 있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마실 거 할 수도 없어.
열악한 상황에서도 지금까지 잘 버텨온 녀석.
역류는?
흰둥이가 조금만 더 힘을 내주길 바랄 뿐입니다.
아, 네.
아, 네. 네, 앉으시고요. 네. 네. 어, 아, 지금 상태가 많이 좋지는 않고, 흰둥이는 내원을 해서 저희가 혈액검사 그리고 방사선 검사, 초음파 검사까지는 진행을 한 상황이에요.
좀 어떤가요, 흰둥이 지금?
예,
진행한 상황인데 다른 걸 다 떠나서 혈액검사상에서 심각한 빈혈이 확인이 돼요.
예, 예,
강아지들 정상 빈혈 수치 하한치가 삼십칠인데 지금 십이로 나오고 있어요.
예.
이게 지금 만약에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늦게 구조했어도, 네.
아, 큰일 났을 겁니다. 네, 큰일 났을 거고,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고, 이제 바깥에서 있던 강아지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계속 보지는 못하셨잖아요.
맞아. 아예 못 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좀 매칭이 안 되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만져보거나 이랬을 때 조금 딱딱하고 전형적인 자궁탈의 형태는 보이고 있지는 않거든요.
어.
자궁 탈출이 의심됐던 흰둥이, 이미 몇 차례 출산 경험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탈출된 양상이라든지 튀어나온 것들을 이제 만지고 시진을 했을 때, 어, 단순 자궁탈이라고 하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애기들 나이가 지금 한 삼 주령 정도로 고려되는 상황인데 삼 주 전에 발생한 자궁탈이라고 하기에는 지금 그 생식기 바깥에 있는 그 덩어리가 딱딱하고 너무 덩어리가 큽니다. 일반적인 자궁탈의 전형적인 외관 모습을 보일 수 있, 있지도 않거든요.
제가 갑자기 좀 걱정되는 게 너무 단시간 안에 커졌다라고 한다면, 네, 질종양들의 악성도나 이런 게 좀 어떤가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일단은 씨티를 찍어서 전이 여부 평가, 네, 네, 네.
좀 림프절이나 이런 것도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죠?
전이 여부 평가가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자궁 탈출이 아니라 종양일 수 있다는 충격적인 검진 결과.
너 얼마나 사람들이 원망스럽겠니? 미안해. 정말 미안해. 정말 미안해, 인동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상황, 참담한 마음입니다. 가족에게 버림받고 떠돌이개가 된 흰둥이. 혹독했을 길 생활이 견생의 마지막이 아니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잘 이겨내자. 알았지, 흰둥이? 너 착하잖아. 착하고 강하잖아. 너 밥 얻어서 새끼 다 키웠잖아.
고생 그만하자. 자, 수술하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잘 이겨내자. 알았지, 흰둥이?
가족이 사랑으로 키웠다면 벌어지지 않았을 일. 그래서 더 속상합니다.
그 결국은 사람으로 인해서 제 인생이 저렇게 된 거지 지가 스스로 원해서 저런 인생을 산 건 아니거든요. 너무 안 됐고. 근데 이제까지 잘 견디고 잘 살아왔으니까 쟤도 잘 이겨내리라 믿습니다. 예.
열흘 후 추가 검진 결과를 듣기 위해 다시 병원을 찾은 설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네. 그 우선은 검사 결과부터 좀 먼저 안내 드릴게요. 그 생식기 쪽에 나와 있던 거는 질 종양으로 의심이 되는 상황이에요.
저희가 탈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 지금 영상에서도 보이지만 탈장이 아니라 질의 종양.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희 그때 선생님이 추측해 주신 대로 질 종양이 있는 상태로 저렇게 튀어나온 상태로 새끼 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고 지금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흰둥이도 대단하다.
검사 결과 종양이 확실하다는데요. 이제 남은 건 악성 여부.
전이 소견은 일 차적으로는 없어서, 네, 전이 소견까지 없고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림프절 비후라든지 이런 거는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 아마 악성 종양 가능성 좀 떨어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
아, 네. 네. 어, 저 그게 제일 걱정했거든요.
네, 네.
극심한 빈혈도 걱정이었죠. 그동안 두 차례나 수혈을 받은 흰둥이.
수술 들어가기 전에 아마 삼 차 수혈을 아마 진행하고 어, 수술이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판단합니다.
그래도 예전에 저 처음에 저 수치일 때 진짜 너무 걱정했는데.
네, 다행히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핏기도 돌고 밥도 잘 먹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런 상황이에요.
하, 너무 다행이다.
네.
의료진의 노력 덕분에 수술이 가능한 상태까지 회복을 할 수 있었는데요. 정말 불행 중 다행이네요.
원 없이 만져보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못 만지다가.
<laughs> 평생 못 만지다가.
네.
<laughs> 이 수의사의 감이라는 게 있는데 우선은 진짜 위기는 벗, 잘 벗어난 것 같고 수술만 잘 끝나서 우리 또 보러 와야겠네. 응?
흰둥아, 수술 잘하고 밥 잘 먹고 힘내야 돼. 언니야 또 올게. 응? 힘내고 있어.
오, 이 발 어떡해? 아, 막 다 나와 이제. 그때는 잘 나오지도 않았는데. 어? 케어를 잘 해주셨네. 통통하니. 어? 어, 이뻐. 어, 이뻐라, 어떡해. 얘네 좀 케어하는데 힘들진 않으셨어요?
아, 너무 귀여웠어요. 복지 같았어요.
아, 그쵸. 이게 어, 어, 네.
네, 네, 사심 채우기.
아, 우리 찐, 찐 선생님이다. 찐 선생님.
왜 왜요?
하루 네 번 엄마 젖이 필요했던 새끼들. 지난 열흘간 병원 선생님들은 녀석들의 엄마가 되어주었습니다.
저희 이제 가서 입양을 잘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데 가야 돼. 출동! 출동!
출동! 네, 다 들어갔어요.
옳지.
<laughs> 아, 선생님들 너무 좋으시다.
흰둥이의 새끼들이 도착한 곳은
너네 집이다 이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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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항시에서 운영 중인 유기견 보호센터. 새끼들과 함께 흰둥이가 태어나면 머물게 될 곳인데요.
여기가 지금 포항시 유기견 입양센터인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우리 아이들 잘 받아주시기로 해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아닙니다. 저희가 뭐 할 수 있는 일이고 또 여기서 아이들이 잘 지내면서 좋은 곳으로 입양 보내겠습니다.
무더위 속 트랙터 밑 흙바닥에서 태어나고 자란 녀석들.
응?
얘들아, 너희 정말 고생 많았다. 낯가림도 없이 도착하자마자 적응 완료. 야, 이 녀석들 어딜 가도 잘 살 것 같네요.
아이들 입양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은 없으세요?
사실 흰둥이는 오 년 동안 저희가 먹이고 약도 한 번씩 주고 이래서 정도 많이 들고 그래서 일단 임시보호라도 좀 해볼까 이런 생각은 했었는데 저희가 강아지가 너무 많다 보니까 강아지가 지금 여덟 마리인데 이제 견사도 차고 <laughs> 넘치고 애들끼리도 이제 약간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몇 마리 있어요? 와. 음. 당연하죠.
네, 그래서 저희가 더 하기는 너무 버거운.
네. 여덟 마리면 사실 저도 음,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너무 많아지면 관리도 힘들어지고 애들의 행복이 점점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거든요.
네, 그럴 것 같아서.
네.
네.
그래, 어때요? 그래도 여기서 애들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마음이 좀 놓이세요?
아, 네. 여기가 그 넓고 너무 깨끗하고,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 환경이.
그 사이 제법 자란 녀석들을 위해 설쌤이 첫 이유식을 준비했는데요.
애들 냄새 맡았어요. 애들이 냄새 맡았어요. 지금 자, 자, 일로.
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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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먹어. 서로 뺏어 먹지 말고. 한번 발 만져보세요.
네.
한번 가지고 계시고. 발 만질 때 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떼면 발 떼요. 네. 그리고 만지면서 주고. 이런 것들을 지금 미리 연습해두면 감각에 대한 게 조금씩 둔해져요.
신경이 많이 모여 있어서 예민한 발바닥. 새끼 때부터 만져주는 연습을 해주면 발을 씻길 때나 깎일 때 문제가 생기는 일이 없답니다. 이곳에 잘 적응하는 새끼들을 보니 감회가 새로운 사래씨.
내까지 흰둥이가 출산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항상 새끼 놓을 때마다 걱정되더라고요. 항상 새끼들은 어떻게 했지 싶기도 하고 옛날 힘들었던 건 다 잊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지금 기억 가지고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다들.
예, 우선 흰둥이 수술이 다가오는 목요일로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수술할 때 병원에 가서 보호자 역할을 해줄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섯 아이는 제가 책임지고 여기서 아이들 접종이며 케어, 모든 케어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저희 선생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드디어 수술대에 오르게 된 흰둥이. 마침내 종양이 제거되고 양성 종양이라는 최종 판정까지 받았습니다. 흰둥이는 나날이 활력이 좋아지는 중. 건강해진 녀석을 보고 가장 기뻐할 분들이 있죠?
흰둥아, 음, 니 인물 나네. 인물 나네.
흰둥아, 앞으로 좋은 가족 만나서 행복하게 잘 지내렴.